할렐루야. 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우리 지난 주일날 우리 임직 은혜 가운데 잘 마쳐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은 수도권 지역은 지금 사 단계로 격상이 된 상태인데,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행사 차질 없이 진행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세 분의 귀한 장로님이 탄생이 돼서 너무 감사하고, 이 새벽에 우리 두 분 장로님 나오셨는데, 장로님 하기도 조금 잘 안 나오고 본인도 장로님 하면 다른 사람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laughs> 처음에는 그래요. <laughs> 우리 두 분의 장로님 하나님의 귀한 사명 잘 감당하도록 이 시간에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셔요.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서른일곱 분의 우리 권사님들, 본인도 권사인 줄을 몰라요 지금은. <laughs> 네, 새로 세워주신 권사님들 하나님의 축복하시기를 바라고, 여섯 분의 우리 명예 권사님들도 하나님의 큰 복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주일날 임직받은 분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우리 시모 권사님, 영예 권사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늘 하나님의 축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셔요. 예, 감사합니다. 해주셔요. 아, 예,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십팔 장까지 굉장히 긴 장을 할애해서 무슨 사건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느냐면, 다윗의 셋째 아들이었던 압살롬의 쿠데타 사건입니다. 쿠데타 사건. 아, 이 사건이 이제 일어난 다음에 다윗 주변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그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압살롬의 쿠데타의 사건을 보면서 느끼는 거가, 왜 다윗은 이 쿠데타 사건이 일어났을 때 한 번도 싸워보지도 않고 그냥 예루살렘을 등지고 피난길을 떠났을까? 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윗이 보인 반응하고는 사실은 맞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런 쿠데타가 딱 일어나면 군대를 동원을 해서 진압을 하든지 한바탕 싸워보든지 뭔가 해야 그게 정상인데, 다윗은 그런 것을 하나도 하지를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우리가 어떤 사건을 봤을 때 사건만 그냥 볼 수도 있잖아요. 어떤 문제가 탁 터졌을 때 그 문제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 속에 누구를 보는가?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그래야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아, 지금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내 인생을 어떻게 끌고 가시는구나. 어느 사건과 문제라 하더라도 그 속에 의미만 찾으면 그 문제와 사건을 이길 수 있습니다. 가장 힘든 것은 <clears throat> 지금 문제가 <clears throat> 터졌는데, <clears throat> 지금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 사건과 문제에 대해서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그때 가장 힘든 거예요. 근데 다윗은 이 사건과 이 문제 앞에서 아들 압살롬만 본 것이 아니라 그 배후의 사건의 배후 속에 아, 하나님이 움직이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는구나. 왜? 자기가 저지른 짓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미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미 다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설교의 말씀을 다윗은 가슴에 새기고 있었어요. 듣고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구나, 그 일 가운데 하나를 이것으로 해석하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이 일에 대해서 만약에 같이 싸워본다? 뻔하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그렇다면 내가 이것을 부정하고 거부하지 말고 아멘으로 받고 내가 수용하자. 이게 다윗의 태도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다윗이 한 번도 싸우지도 않고 떠났을까? 예루살렘은요, 하나님이 특별히 주신 거룩한 장소가 예루살렘이에요. 전쟁이 일어나면 예루살렘은 초토화가 됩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예루살렘을 다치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 다윗은 피난길을 떠나게 되죠. 피난길을 떠나는데 그 떠나는 가운데 다가온 사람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첫째는 시바이고 두 번째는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가옵니다. 이 시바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선대하죠. 근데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을 탁 쫓아오면서 욕을 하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참 좋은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나귀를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음식을 가지고 오고, 다윗으로서는 쫓기는 사람인데 모든 사람이 자기를 탁 하고 등지면서 이렇게 떠나가고 있는데 다윗을 향하여 다가와 주는 사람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서 시바는 겉으로 보기에는 참 선대하고 좋은 사람처럼 보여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시바는 이 혼란의 혼란기를 틈타서 어떤 모습으로 다윗에게 다가오는 사람인가? 기회주의자입니다.
이 기회를 틈타서 내가 한 몫을 챙기리라. 그래서 자기의 주인 므비보셋을 배신하고, 그리고 다윗에게 와서 므비보셋을 자기의 주인을 모함을 하잖아요. 압살롬 편에 가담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다윗은 시바에게, 그래? 그러면은 네 주인의 모든 재산을 네가 가져라. 그래서 그 재산이 시바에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겉의 모습만 봐서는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 아무리 친절하게 해주고 있지만은 친절한 사람의 그 배후에 뭐가 있는지, 무슨 꿍꿍이 속에 있는지, 속여먹으로 친절을 베푸는 건지, 지금 나를 어떻게 해보려고 나에게 이런 저기를 하는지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늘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하거든요. 이 시바의 케이스를 보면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시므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다윗에게 오면서 막 욕을 퍼붓습니다. 욕을 퍼부으면서 피를 흘린 자예요. 음, 그러면서 이 사악한 자예요. 사악이라는 단어가 벨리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거든요. 벨리알이라고 하는 말이 마귀와 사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에게 붙일 수 있는 가장 치욕적인 욕이 바로 사악이라고 하는 단어고 벨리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것을 다윗에게 막 퍼부으면서, 그러면서 다윗을 저주를 하고 욕을 하고, 그리고 돌멩이를 던지면서 가라, 가라, 가라. 그 이야기는 당신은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살 자격이 없다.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그러니 떠나가라. 그예요. 그러면서 막 시몬이 저주를 하고 욕을 하면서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시몬이, 시모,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고 있는 그 모든 내용들이 팩트 체크를 해보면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남을 저주하고 욕할 때에 사실을 근거로 해서 저주하고 욕하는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은 경우에 내 생각이 참 많습니다. 내 생각의 판단으로 상대를 저주하고 상대를 욕할 때가 의의로 많이 있어요. 근데 다윗은 이 시므이의 이 행동을 보고 어떻게 했는가? 세 가지로 이 행동을 해석을 합니다. 첫째는 막 옆에서 거기에 장군이 오면서 아비새 장군이 저 개 같은, 죽은 개 같은 사람이, 개 같은 녀석이 왕에게 이럴 수 있느냐고, 내가 건너가서 죽여버리겠다고. 이게 다윗이 세 가지로 이야기해요. 첫째로 내버려 둬. 하나님이 시므이를 통해서 나를 저주하고 있잖아. 어.
시므이가 지금 감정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잖아. 하나님이 하시는 거 내가 받아야지. 그 이야기예요. 사람은 욕을 먹었을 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내가 욕을 먹을 수도 있고요, 내가 욕을 안 먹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욕을 먹으면은 욕 먹은 것이 나에게 큰 힘이 됩니다. 왜요? 누군가가 나를 욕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음부터는 그 욕을 안 먹으려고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욕을 먹으면은 나에게 축복이 돼요. 근데 욕을 안 먹고 그 욕을 자꾸 상대에게 다시 욕을 뱉어내잖아요. 그러면 내 삶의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남이 나를 욕을 했을 때, 나를 핍박하고 저주를 했을 때 그것을 먹으라는 거예요. 먹으면 복이 돼요. 다윗은 시므이의 이 욕을 먹었습니다. 아, 내가 욕 먹을 만하구나. 내가 욕먹을 짓을 했지. 그러면서 그것을 먹고, 그러면서 다윗이 그것을 자기 인격과 자기 삶에다가 다 녹아내려서 다음부터는 내가 욕먹는 짓을 안 해야지. 그게 큰 사람이죠. 아멘. 그러니까 누가 욕을 했을 때 그 욕을 자기 발전으로 삼는 사람은 그릇이 커지는 거예요. 다윗도 그러죠. 시므이의 단순한 그 욕으로, 욕 때문에 화가 나고 감정적으로 처리하고 시므이를 죽인 것이 아니라 내가 욕먹을 짓을 했구나. 내가 더 이상 욕먹을 짓을 안 해야지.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이 크게 들어 쓰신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시므이의 저기 하는 것을 다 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면 내 아들도 나를 향하여 칼을 들이매는데, 내 자식도 저러는데, 하물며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남의, 남의 특별, 특별히 사울의 친족이잖아요. 사울의 친족의 입장으로서는 얼마든지 저런 행동 할 수 있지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시므이의 저주하고 욕하는 것을 보면서 마지막 다윗의 믿음이 나옵니다. 혹시, 혹시라고 하는 단어 기억하셔요? 혹시 하나님께서 시므이의 저주를 들으시고 나를 선으로 바꿔주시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역사를 마지막까지 다윗이 붙듭니다. 그러면서 오늘 등장하는 사람이 두 사람이거든요. 후새라고 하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아히도멜이라고, 도벨이라고 하는 두 사람을 우리 성경에서 만납니다.
이 두 사람 모두가 다 다윗의 측근이었습니다. 측근이었는데 이 후새라고 하는 사람은 역대상에 보시면은 뭐라고 소개가 되어 있느냐면 다윗의 벗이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친구였어요. 그리고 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은 다윗의 뭐냐면 모사였습니다. 모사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어드바이스, 참모라는 이야기예요. 왕의 곁에서 이렇게 참모 역할을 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아히도벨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 모두가 다 다윗에게 늘 가까이 있었던 그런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두 사람이 압살롬의 쿠데타 사건 때문에 정반대의 길로 달라집니다. 이 후새는 끝까지 다윗 편에 딱 서 있어요. 근데 아히도벨은 바로 이 쿠데타의 사건이 딱 일어났을 때 압살롬 편으로 기울어집니다. 그러면 이 아히도벨은 다윗에게 있어서 모사였고, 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오늘 마지막 절에 보시면은요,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기록하고 있느냐면 이십삼 절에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다시 말해서 옆에서 참모진이 주는 이 아히도벨의 아이디어라든지 아히도벨의 전략이라든지 계략이라든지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겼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바로 이게 바로 뭐냐면 다윗이나 압살롬에게 있어서 이 아히도벨의 이 아이디어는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탁월했다 그 말이에요. 마치 삼국지에 보시면은 제갈량 기억하시나요? 삼국지에 나오는 제갈량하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 정도로 지략과 그리고 전략과 아이디어가 뛰어난 사람이 아히도벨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다윗을 등지고 압살롬 편으로 딱 가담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 여기에 아히도벨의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밧세바 아시죠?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손녀딸이 다윗에게 어떻게 해서 시집을 가게 됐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이 아히도벨은 다윗이 이 밧세바 자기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벌써 자기 부인으로 삼을 때부터 아히도벨은 아, 뭔가 이상해. 그때부터 이제 아히도벨의 마음속에는 뭔가 다윗과 아히도벨의 사이에서 틈새가 벌어진 거죠. 자기의 손녀딸을 그렇게 했으니까. 우리아는 손녀 사유잖아요.
전쟁통에 죽여버리고 가져갔으니까 이 할아버지 입장으로서는, 이 아히도벨의 입장으로서는 그냥 적당히 넘어갈 문제가 아니죠. 이제 그 다음에 암논이 다말을 범하는 사건, 압살롬이 다윗 암논을 죽이는 사건, 이 모든 사건을 쭉 보면서 아히도벨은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아하, 다윗의 시대는 끝났구나. 그래서 압살롬이 쿠데타를 탁 일으켰을 때, 아 그래, 이제 다윗은 끝났어. 아니, 끝내야 돼. 그리고 이제 압살롬 쪽으로 싹 기울어지게 된 거예요. 근데 후새는 이 다윗의 친구잖아요. 다윗의 벗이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포지션이고 직분의 관계고, 이 후새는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관계잖아요. 이 후새는 다윗의 마음을 읽은 거예요. 그래서 후새는, 아, 하나님이 끝까지 다윗 편에 계시는구나. 그래서 후새는 끝까지 다윗의 편에 그렇게 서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다윗이 후새한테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따라오니까 나 따라오지 마시고 다시 들어가시라고. 다시 들어가셔서 이 압살롬의 신하로 들어가라고. 압살롬의 그런 측근으로 들어가시라고. 여러분, 그 이야기는요, 당신 들어가서 죽어, 그 말이에요. 지금 완전히 정권이 바뀌었는데, 그리고 다윗의 친구라고 하는 것을 이 압살롬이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물어요. 아니, 당신 친구 버리고 나한테 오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후새가 막, 막 립 서비스를 합니다. 근데 립 서비스를 하는데 그 모든 말들이 다 거짓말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거짓말 많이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후새입니다. 근데 그렇게 거짓말을 했는데 하나님의 벌을 안 받았어요. 참 신기하죠? 아, 앞으로 우리 거짓말 하면서 살아야지. 그게 아니라 이게 거짓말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 가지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이로운가, 그걸 보는 거예요. 이 후새가 이 거짓말을 하면서 과연 그 목적이 뭔가? 자기 입속을 챙기고 자기 주머니를 챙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가? 남을 속여서 내가 그것을 빼앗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리고 사람에게 이롭게 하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가? 한 번 정도는 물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후새가 바로 후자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후새가 계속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여, 왕이여, 왕이여 하면서 막 이 압살롬을 얼마나 띄워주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당신의 세상입니다. 당신 아버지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당신 편에 있습니다. 그 말을 아버지의 친구가 와서 그 말을 하니까 압살롬이 완전히 그냥 구름 위에 떠 있는 거예요. 이게 압살롬은 생각하지 않고 후새를 받아들입니다. 결정적인 실수를 한 거죠.
한 번 정도는 압살롬이 아히도벨하고 한번 상의를 해봤어야 돼요. 근데 그 순간에 아히도벨에게 의견을 묻지 않고 참모의 의견을 구하지 않고, 아이, 후새, 야, 저렇게 아버지 곁에 있던 사람이 나에게 왔구나, 그 생각에 너무 흥분이 돼서 후새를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입니다. 그게 결정적인 압살롬의 실수가 돼서 부메랑이 돼서 압살롬에게 돌아옵니다. 근데 이제 아히도벨이 이제 완전히 압살롬의 최측근이 됐거든요. 최측근이 돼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참 기가 막힌 것을 제안을 합니다. 무슨 제안을 하느냐면, 이제는 당신 세상입니다. 당신 아버지의 후궁과 백주의 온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동침을 하십시오. 성관계를 맞으십시오. 그러면 당신 아버지를 미워할 것이고 당신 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요, 어떤 정권이 바뀌어지잖아요. 그러면 전 정권에 있었던 후궁과 그 아내들을 겁탈하는 것이 그 당시에 바로 흔한 일이었어요. 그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내가 이 나라의 왕이다, 그걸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있는 왕의 부인과 후궁을 내가 겁탈함으로 내가 실질적인 이 나라의 왕입니다. 그것을 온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게 그 당시에 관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관례대로 이 아히도벨이 어드바이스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그대로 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어디에서 했는가? 지붕 위에서 합니다. 지붕 위에다가 천막을 쳐놓고 거기서 하게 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 지붕이라고 하는 단어, 이게 지금 어떤 의미로 여기에 등장을 하고 있는가? 성경은 참 기가 막힌 말씀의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일 점 일이라 할지라도 그냥 허투루 쓰여진 게 아니에요. 성경의 전후 문맥과 전체적인 문맥을 쭉 이렇게 보면은요, 그 문맥 속에서 하나하나 속에 그 사건의 어떤 배후라든지, 그래서 우리가 소설에서는 복선이라고 그러잖아요. 미래에 일어날 사건의 어떤 복선을 깔아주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쭉 이렇게 성경 속에서 이어가게 되는데, 이 지붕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암시하고 있는가? 이 다윗이 밧세바 목욕하는 모습을 어디에서 봤어요? 지붕 위에서 본 거예요. 날이 서늘할 때, 지붕을 거닐고 있을 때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지붕 위에서 봤잖아요. 이스라엘의 지붕은 우리 지붕하고 달라요. 말 그대로 슬라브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붕 위에서 이렇게 봤는데, 예, 예루살렘 이 시온산이라고 하는 산, 성전산, 시온산 그렇게 예, 표현하거든요. 그 산 자체가 해발 팔백 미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면 거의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예루살렘, 그래서 이 위에가 예루살렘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예루살렘이 있죠, 좌측편에 거기서 다윗성이라고 하는 성을 이제 지금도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갔을 때는 조금 더 많이 발굴을 했더라고요. 이게 발굴을 하는데, 그래서 맨 꼭대기에 이제 다윗의 왕궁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최측근들, 그 다음에 쭉 해서 이제 여기 이쪽은 이제 평민들이 살겠죠. 그러니까 이 위에서 보면 다 이쪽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을 형성이 편편한 곳에 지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고도 속에, 높은 지역에서 딱 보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뒤뜰까지 다 보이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붕 위에서 이 다윗이 보다가 밧세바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그 사건이 터졌잖아요. 바로 그 지붕에서 아들이 자기의 후궁들하고 관계를 맺는 거예요. 아버지는 몰래 했지만 아들은 백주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 우리들이 참 생각을 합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는 말씀이 여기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기도로 뿌리고 믿음으로 뿌리는 이유가, 여러분 이렇게 영적으로 뿌려놓으시면 그게 자녀들에게 그대로 이어집니다. 악을 뿌려놓으면 악으로 거두게 되고, 믿음으로 뿌려놓으면 믿음으로 거두게 되고, 헌신으로 뿌려놓으면 헌신으로 거두게 되고, 하나님 앞에 십자가로 뿌려놓으면 십자가로 거두게 하시고, 기도로 뿌려놓으면 하나님의 기도의 열매로 거두게 하시고. 아멘. 다윗이 이렇게 뿌려놓, 뿌려놓으니까 자식, 자식 놈은 아버지보다도 더 지독하게 그 짓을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누가 지금 주도하고 있는가? 아히도벨이 그것을 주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의 손녀딸, 손녀 밧세바, 벌써 마음속에 복수의 칼을 갈고 있었던 거죠. 결국 아히도벨이 그런 식으로 계략을 베풉니다. 근데 나중에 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가? 이 둘 사이에 계속 아주 그냥 엄청난 그 기싸움이 벌어집니다. 후새하고 아히도벨하고.
그래서 나중에 누가 이겼는가? 후새가 이겨요. 후새가 이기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는 기회를 마련을 해줍니다. 아히도벨은 자기의 계략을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그게 이제 내일 새벽에 보게 될 내용인데, 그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딱 제공했는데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후새의 아이디어를 채택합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전세가 뒤집어집니다. 나중에 아히도벨은 자기가 자기의 계략이 채택되지 않는 것을 알고, 아, 하나님이 다윗 편에 있구나, 하나님이 압살롬 편에 계시지 않는구나, 그 생각을 하고 내가 잘못했구나, 그리고 자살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인위적으로 자살을 한 최초의 케이스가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 그래서 자살로 아히도벨이 끝납니다. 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우리가 잠언 십육 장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가 그것을 기억을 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뭐예요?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나름대로 계획도 짜고 스케줄도 만들고 다 만들죠. 만들어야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모든 것을 다 마지막에 끌고 가시고 사인을 하고 그리고 결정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셔요. 결국 그 좋은 아히도벨의 계략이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바꿔집니다. 또 하나님의 선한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